실버 선교회의 개강 예배를 드리면서 이곳에 계신 그리고 줌으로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실버 선교회 수강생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71편 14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에 오늘 본문에 있는 단어 그대로 소망을 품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모든 분들에게 이 시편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의 뒤늦은 고백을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고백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내 나이가 이미 95세, 뒤돌아보니 내가 지은 큰 허물이 있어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65세에 은퇴를 했을 때에 나는 내가 지금 95세까지 살 것이라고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뒤돌아보면 참 후회가 많습니다. 내가 은퇴 이후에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생각해서 그때가 65세였습니다. 그래서 65세의 은퇴 후에 진지한 소명 찾으려고 하는 생각 하지도 못하고, 그죠? 하루하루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하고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가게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왔는데, 은퇴 후에 내가 30년이라는 세월을 더 살 줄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 지금 너무나 후회가 됩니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왜 은퇴 이후를 계획하면서 살지를 않았는지, 내가 이렇게도 오랜 세월을 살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왜 하지 않았는지 지금 돌이켜보면 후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기야 인간의 삶이라 늘 후회와 탄식의 날들이 많기 마련이지만, 이러한 이분의 말이 오늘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도록 만들기만 한다면 얼마나 이분의 그 간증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하루하루를 숨 쉬면서 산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삶이라는 것은 그저 호흡하고 거르지 않고 하루 세 끼니 음식 해결한다고 하면서 사는 것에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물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그저 생명을 유지만 한다는 것도 큰 은혜지만, 그래도 신앙인의 삶에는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의 의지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 의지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결심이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오늘 이 개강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에 맞추는 여러분들의 삶이 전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연한이 얼마가 드는지는 모르지만 그 연한 속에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이렇게 좋은 실버 선교 학교가 있어서 배움과 헌신을 위하여 시간을 보내게 하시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줄 압니다. 삶의 뒷자락에서라도 쉬지 않고 하나님께 소원하시는 그 원하는 선교에 관한 소명을 이루고자 모이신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71편을 잠깐만 나누겠습니다. 시편의 이 내용은 그 고백의 내용을 살펴볼 때에 이것은 아마 다윗의 생애와 관련된 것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옵니다. 다윗의 지금의 이 고백은 지금 오늘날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귀한 교훈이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은 위기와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입니다. 파란만장한 생애를 겪으면서 그 겪은 모든 고난이 시편 71편 앞부분에 보면 그의 아픈 심정을 다 이해하게 됩니다. 그 아픔과 괴로움이 얼마나 심한지 오늘 본문 시편 71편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또 내 힘이 쇠잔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처량한 고백입니까? 아마 뒤늦은 나이에 아마 어쩌면 곧 늙고 쇠잔할 걸 상상하면서 그런 때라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늙어가는 것도 서러운데 하나님에게서부터 버림을 받는다는 게 그 상상만 해도 얼마나 불행이요 가슴 아픈 일입니까? 설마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노년에 이른 삶을 버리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다윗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이해합니다.
또 다윗은 자기 주변에 있는 악한 자들의 횡포와 죄악으로 인한 자신의 무능함을 탄식하지요. 그런데 다윗의 이 신앙 고백은 아무리 죄악이 많고 자기를 빠뜨리는 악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악에 빠져들지 않으면서, 그리고는 악한 자들이 자기를 괴롭히는 그 모든 모습에 하나님 저놈들을 좀 해쳐 주십시오 하는 저주받을 모습인 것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 내가 좀 건짐을 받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드리잖아요. 사람들의 악한 꾀에 빠져들지 않도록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영어로 말하면 But as for me, I will always have hope. I will praise you more and more. 14절을 우리말로 번역한 본문, 그거를 제가 좀 다시 한번 한다면 이런 말입니다. 악한 자들이 어떤 수단을 써서 나를 괴롭힌다 해도 그러나 나는 저 악한 사람들과는 달리, 저 불신의 사람들과는 달리 나는 언제든지 희망을 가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절망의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고 고난의 순간에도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겠다, 언제든지 희망을 가지겠다는 이 다윗의 고백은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세월이 많이 지나가서 내게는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오늘 실버 선교회에 등록하면서 앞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마음을 갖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내가 아무리 무능한 것 같아도 나는 항상 희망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고백을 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나오는 단어가 more and more, 점점 더, 점점 더. 다윗은 말합니다. 나는 점점 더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죄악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주님을 향한 희망을 갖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다는 이 시인의 고백이 바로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선교대회에 열심히 배우기 위해 참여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보면 15절입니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우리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구원의 은혜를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아니라 내 입으로, 내 입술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습니다. 그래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말씀으로, 의술로 남에게 아름다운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전하겠습니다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바로 우리 자신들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읽은 마지막 절 18절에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백발이 됐다. 나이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요즘엔 40대, 50대도 백발이 많으니까 어쨌든 그 힘 없는 지경에 있어서 남들은 나를 뭐라고 판단할지 모르지만 나는 백발이 될 때까지도 주님의 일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그런 고백해야죠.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힘이 없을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세월이 간다 해도, 자신의 삶이 쇠잔해진다 해도 삶이 지속되는 날 동안에는 주의 은혜와 그 능력을 전하겠다고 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도 역시 세월은 험한 것 같고 내 힘은 빠진 것 같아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선교지에 나가서 어디든지 가서 희망을 갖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그 아름다운 고백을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요즘 외모가 문제입니까? 시간이 문제입니까? 나이가 문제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떠한 모습으로 변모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의지에서 더 나아가 이웃에게 멀리 해외의 선교지에까지 주의 구원의 소식을 전달하는 복된 실버 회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러한 고백들이 뭉친 하나님의 일꾼들이 모이는 이번 선교대회 공부하는 시간에 우리 주님의 은총이 우리 모든 이들 위에 강의하시는 목사님들이나 강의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나 또 멀리 줌으로 공부하는 우리 모든 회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더욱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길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남들은 우리를 노년이라 해도 우리 속에는 역시 희망을 품고 주의 복음을 전하겠다는 의지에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싸우니 이 모임을 축복하시고 강의하시는 모든 강사님들, 주관하시는 귀한 목사님들, 그리고 모이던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이 세상 어디에서든지 주의 복음을 마음껏 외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